다육이가 방울방울, 방울이의 소소한 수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방울방울입니다. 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보내셨습니까? 날씨가 많이 추워요. 네, 낮 온도가 15도 이상 올라가지를 않네요. 그래도 하우스 뚜껑이나 출입문, 양쪽 측면 통풍구들이 다 열려있긴 하지만 그래도 명색이 비닐하우스 아닌데 말이죠. 네, 햇빛이 조금 나면은 그나마 햇살 때문에 조금 햇살이 올라가는데 오늘은 하루 종일 햇빛이 구름 속으로 오락가락 하면서 해가 들어오면 또 더워서 자켓을 벗어야 되고, 또 벗고 일을 조금 하려 그러면 햇빛이 또 어디론가 가고 없어갖고 또 등골이 오싹해갖고 잠바를 입어야 되고, 딱 감기 걸리기 좋은 그런 날씨 같아요. 네, 오후는 내내 구름이 흐려가지고 지금 빗방울 소리도 들리고, 비가 저녁에는 조금 내릴 것 같아요. 아주 하늘에 먹구름이 서쪽 방향에서부터 아주 계속 이쪽으로 넘어오는 거 보니까 어제 제가 듣기로는 전라도 쪽 지역이 눈 소식이 있다고 눈이 내린다는 분도 계시고 그렇더라고요. 그렇게 눈이 내리는 그런 비구름대가 기온이 차가운 데는 눈이 내릴 테고, 또 기온이 조금 높은 데는 비가 내리겠죠. 오늘 저녁에는 또 비가 이렇게 내릴 것 같아요. 며칠 전에 비를 많이 맞췄기 때문에 오늘 저녁 비는 맞히지를 않는 게 좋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드네요. 저도 걸이대 애들이 지금 작지만 많지는 않지만 그렇게 걸이대에서 아이들이 지금 있기 때문에 며칠 전 맞았던 그 비 때문에 화분 속이 아직까지 완전히 마르지는 않았을 거란 말이죠. 네, 바람이 많이 불고 그렇기는 했는데 아직까지 화분 속이 좀 덜 말랐을 테고 아이들이 물을 또 빵빵하게 먹고 있는 상태인데 기온이 이렇게 쌀쌀하니까 물을 더 먹여서는 안 될 것 같아서 얼른 집에 가서 걸이대 뚜껑이라도 덮어서 그렇게 비가림은 조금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우리 다육맘님들도 지금 밖에서 옥상이나 마당 같은 요런 노지에서 또 아이들을 키우시는 분, 또 걸이대에 내놓고 계시는 분들, 지난 비에 그렇게 비를 흠뻑 많이 맞춰서 물을 가득 먹고 있는 상태라면 오늘 비는 조금 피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기온도 떨어져서 춥기도 하고 그러니까요. 네, 오늘은 또 요렇게 멀리서 택배 박스가 하나 와가지고 여러분들께 요 택배 박스 속에 뭐가 들어있는지 이렇게 한번 공개를 해볼까 싶습니다. 왜냐하면 그냥 이런 또 언박싱 없이 그냥 살짝 풀어보고 제가 그냥 키우고 그러면 되기는 하는데요. 정말 이 속에 담겨 있는 이 마음이 얼마나 얼마나 큰지, 네, 그 크기의 무게감 때문에 제가 오늘 이렇게 또 언박싱을 하지 않을 수가 없었어요. <laughs> 네. 그래서 또 요 언니님께서 해주신 또 요 선물과 또 많은 분들이 저에게 또 계속 이렇게 선물들을 보내주셔가지고 오늘은 몰아서 함께 함께 선물 언박싱을 한번 해볼까 싶네요. 네. 먼저 요 박스 안에 있는 것은 여기 파주에 우리 오로라 언니님께서 방울이에게 이렇게 보내주셨는데요. 이렇게 다 이렇게 정성껏 다 덮어가지고 제가 모를까봐 박스를 이렇게 사각으로 탁 접어가지고 아이들 상처나고 상할까봐 이렇게 하고, 여기에는 아델 입고라고. 네, 방울이가 입고에서 아가들, 입고 아가들 너무 잘 키우고 그러니까 요 아델이 조금 나온 지가 오래된 그런 아이라 가지고 요즘 농장에 잘 없다고 언니님께서 이렇게 입고로 번식을 해서 네, 이렇게 주고 싶어 가지고 방울이에게 아들 입고된 요 아이는 제가 먼저 열어봤어요. 열어보니까 이렇게 언니님께서 입고를 성공시켜 가지고 이렇게 얼굴을 내밀고 있는 요런 아이들을 딱 솜으로 싸서, 예, 저보고 잘 키워보라고 이렇게 보내주셨네요. 여기 보면은 안쪽으로 여기 눈도 안 보이는, 예, 눈만 트고 있는 입장은 모주 입장은 다 말랐어요. 근데 아가가 이렇게 뿌리를 잘 못 내리고 있는 거 아닌가 싶은 그런 생각도 들고, 이렇게 입고 성공되어져 있는, 예, 아가 얼굴 3개 있는 요런 또 아델의 입고도 이렇게 하나 보내주셨고요. 그리고 또 제가 뭐 잇꽂이 워낙 좋아하고 잇꽂이를 지금 잘 해서 키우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또 우리 언니님께서 요것도 남아있는, 예, 아델 또 입장을 띄어서 조금 더 번식을 시켜보라고 요렇게 또 솜 속에 푹 싸서 요렇게 <laughs> 입장 하나하나마다 요렇게 아델이라고 다 적어서 솜 속에 돌돌돌 말아가지고 안에다가 요렇게 푹 사각에 넣어서 요렇게 구름솜을 만들어 갖고 요렇게 또 아델의 입장 잇꽂이 하라고 또 <laughs> 요렇게 플라스틱 이 화분에다가 다 뚜껑을 종이를 잘라가지고 다 해서 요렇게 이름을 써서 정성껏 요렇게 싸서 보냈어요. 그리고 여기 또 요거는 또 레드 다이아몬드 입장이라고 요렇게 <laughs> 적어놓고 네, 요렇게 또 싸서 아유 참 이렇게 한 손으로 하려니까 지금 풀어보기도 힘들어요. 요렇게 솜 속에다가 아이들을 이렇게 싹싹싹 싸서 보냈어요. 요거는 될지 안 될지 잘 모르겠다고 하면서 또 해보라고 이렇게 보냈고, 하나만 있는 게 아니에요. 또 있더라고요. 요거는 보니까 또 내날, 예, 레드 다이아몬드 입장인데 이렇게 아주 입고 잘 되라고, 예, 어리어리한 요런 입장들을 딱 따서 4장을, 네, 요렇게 싸서 보냈네요.
너무 귀한 그런 선물이죠. 예, 레드 다이아몬드 잎장이라고. 아유, 참 요게 정말 이 작은 잎장 한 장인데 그 멀리 파주에서 요 김해까지 방울이가 요 입고 해가지고 키워보라고 요렇게 아이들 잎장을 일일이 구름솜에 싸서 요렇게 챙겨갖고 보내주시는 일이 예산 마음으로 되는 건가요? 네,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고마운 마음에 아우 눈물이 앞을 가립니다. 그리고 요 속에 요것만 들어있었느냐, 우리 언니님께서 그거 뭐죠? 도토리 가루로, 예, 수제비 해 먹으라고 그냥 가루를 주신 게 아니라 도토리 가루를 반죽을 해가지고 그 반죽을 그냥 밀어서 육수 끓여서 띠 먹으면 되도록 그렇게 반죽을 다 해서 그렇게 딱 싸갖고 보내주신 거예요. 와, 그렇게까지 해서 보내주실 줄을 누가 생각을 했겠어요. 아, 그냥 보통은 도토리 가루 뭐 요거 해가지고 반죽해서 수제비나 칼국수를 해 먹으라고 그렇게 주는 거는 또 있을 수 있기도 하고 그런데, 야, 밀가루 반죽을 다 치대 가지고요. 요즘 이제 계절이 쌀쌀하고 하니까 그렇게 탁 지퍼백에 넣어서 오는 동안 딱 하루 동안 발효가 딱 돼갖고 바로 떼서 해 먹으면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렇게 언니님께서 싸서 싸서 그렇게 방울이에게 먹으라고 밀어서 칼로 밀어갖고 칼국수를 해 드시던 그냥 납작하게 뜯어서 수제비를 해 드시든 그렇게 하라고 도토리, 예, 가루로 만든, 예, 반죽까지 <laughs> 보내주셨어요. 네. 오로라 언니님 감사드립니다. 우리 오로라 언니님은 방울이가 유튜브 처음 개설하고 얼마 되지 않았을 때부터 정말, 네, 저와 인연이 되어서 지금까지 늘 방울이가 무슨 일, 좋은 일, 굳은 일 있을 때마다 항상 응원해 주시고요. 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또 오늘 아침에 눈을 뜨니까 저 오늘 사실은 11월 11일 빼빼로데이인지도 몰랐어요. 사실 빼빼로데이인지도 몰랐는데 아침에 일어나면은 제가 핸드폰을 먼저 착착착 확인을 하죠. 유튜브도 확인하고 밴드도 확인하고 그리고 밤새 누군가에게 연락이 온 것이 있는가 싶어서 카톡도 확인하고, 네, 그렇게 카톡을 확인했는데 요런 빼빼로 <laughs> 네, 오늘 뻬뻬로 데이라고 여러분들 빼빼로 많이 받으셨나요? 네, 친구에게든 또 남편에게든 아니면 사랑하는 사람에게든 오늘 뻬뻬로 데이라고 서로서로 이렇게 빼빼로를 많이 나눠 갖고 하시던데, 우리 킵장 언니님께서도 요 빼빼로를 몇 통 사와가지고 하나씩 나눠 먹으라고 나눠주더라고요. 네, 그런데 아침에 눈을 뜨자말자 카톡을 탁 확인하니까, 아, 이 빼빼로, 네, 온라인 교환할 수 있는 상품권, 네, 그게 이렇게 카톡으로 딱 와가 있더라고요. 선물함에 선물권으로. <laughs> 이거는 누가 보내주셨냐면, 네, 우리 유설아님께서 방울이한테 이렇게, 네, 빼빼로와 요거, 이거 뭐죠? 초콜릿, 동글동글한 초콜릿, 네, 요거 세트로 그래가 줘서, 아, 저녁에 찾을까 그러다가 아침에 킵장 출근하는 길에 그래도 준승이가 진짜 감사하잖아요. 그러니까 집에 나오면서 저희 집 앞 상가에 바로 CU가 있어가지고 CU 가서 요거 바로 찾았죠. <laughs> 아유, 우리 설아도 설아 아니었으면은 오늘 정말 빼빼로 데이인지도 모르고 그렇게 넘어갈 뻔했어요. 그래서 우리 또 설아 동생 때문에 이렇게 또 빼빼로 데이라고 이렇게 초콜릿, 네, 빼빼로 선물도 받고. <laughs> 아, 정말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정말 얼마나 사랑이 많으신지, 아, 요렇게 사랑이 철철 넘치고 멀리 멀리서 막 그렇게 선물 갖다 주시고, 그리고 낮에는 또 킵장에 아침에 킵장 오늘 일찍 나와갖고 있으니까 우리 또 이영진님께서 또 출근하시는 길에 들러가지고서는 요렇게, 예, 수제 비누 직접 만드신 요런 아주 좋은 수제 비누를 한 가방 갖다 주시면서요. 요거는 방울이 쓰라고 또 따로 비닐봉지에 넣어 놓으셨고요. 요 비누 11월 23일 날 방울이가 유튜브 개설 1주년 기념 이벤트를 한다라고 할 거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니까 이번 이벤트에 꼭 다육이가 아니라도 좀, 네, 협찬을 할 수 있겠냐라는 말씀을 하셔가지고, 우리 영진님께서 몇 번 이렇게 우리 밴드 회원님들께도 이렇게 나눔도 해드리고 그랬어요. 직접 만드신 그런 이제 수제 비누입니다. 비누를 이번 11월 23일, 네, 나눔에 사용하라고 이렇게 한 가방 갖다 주셨네요. 요거 이제 우리 전국에 계시는 방울이, 예, 구독자님들께 11월 23일 날 나눔 해드리면 될 것 같아요. 요렇게 벌써부터 11월 23일 날, 네, 이벤트 행사하라고 협찬품들이 막 들어오고 있어요. 요거는 그냥 방울이가 여러 가지 언니님들께 나눔 받아가지고 이제 뿌리 내리고 있는 그런 그냥 모든 뿌리 내리고 있는 가식해 놓은 상태예요. 여기 있는 이제 오늘 협찬에 들어온 아이가, 네, 요 아이예요. 요 아이. 요 아이 이름이, 네, 비욘세 무지개 금이잖아요. 네, 비욘세 무지개 금이 가격대가 조금 있어요. 몸값이 그냥 뭐 국민이, 예, 들 가격 2, 3천원, 네, 그런 가격은 아니죠. 네, 이 정도 되면은 뭐 대략 한 3만원대 정도 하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요 비욘세 무지개 금을 또 11월 23일 날 1주년, 네, 나눔에 요렇게 이벤트에 사용하라고 요렇게 협찬품을 저 멀리 멀리서 왔어요. 어딘지도 모르겠어요. <laughs> 우리 늘 방울이 소소한 수다 영상이 올라가면은 딱 업로드 되었다는 알림이 뜨면은 제일 먼저 1등으로 달려오셔서 항상 댓글을 남겨주시고 시청해주시는 우리 이환님께서, 네, 이환님께서 이렇게 보내주셨네요. 네, 어제 소소한 수다 같은 경우에는 소소한 수다 영상이 업로드 되었다고 알림이 뜨자말자 동시에 네 분이 함께 들어오셔가지고 댓글 1등이라고 <laughs> 그렇게 적어주셨는데, 유튜브는 그래도 뭐 분단위, 초단위까지 끊어서 이렇게 순위를 정해주잖아요. <laughs> 네. 우리 이완님 같은 경우에는 방울이 영상에 거의 과반 이상을 항상 1등을 찍어주시는, 네, 그런 분이세요. 네, 그 순위가 정말 유튜브는 정교합니다. 실시간 라이브 스트리밍을 해보면은요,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었던 채팅창 글을 다시 확인해 볼라 치면 정말 시분초, 초 그 아랫단위까지 그렇게 다 시간을 checking을 해서 그렇게 대화창의 글들이 순서대로 착착착 올라가기 때문에, 네, 여러분들이 글을 적어서 엔터를 치고 대화 참여방에 대화를 날려보내면 거기에 딱 시간이 착착착 찍힙니다. 자기가 볼 때는 자기가 제일 1등인 것 같지만 전체적으로 찍혀져 올라온 시간대를 전체를 돌려서 보면은 이제 그 순위가 다 가려지거든요. 왜냐하면 핸드폰들이 조금 자기 핸드폰의 성능이나 그리고 데이터 속도나 여러 가지 이런 상황에 따라 가지고 그게 빠르기가 서로 달라요. 그래서 뭐 5G 잘 터지고 5G 제대로 그 수신기가 되어져 있는 곳에서 핸드폰을 사용하시는 분은 광속으로 훨씬 더 빠르겠죠. 뭐 4G보다는 훨씬 빠르니까 데이터 전송 속도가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또 조금 통신 상태가 열악한 데에 있는 분보다 이 영상을 빨리 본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이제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뭐 그래서 우리가 그 실시간 대화방 보면은 벌써 이미 지나가갖고 한참 지났는데 이제서 막 답이 쑥 올라오고 그렇게 되는 경우가 많죠. 네, 실시간 영상 이렇게 시청하시다가 그거를 딱 인터벌을 맞추려면은 나갔다가 다시 들어오면 딱 세팅이 돼갖고 조금 빨라지거나 아니면 영상 빨리 가기를 탁탁탁탁 손으로 핸드폰 화면을 터치를 하면서 빨리 감기를 하면은 이제 계속 그 최신의 그런 정보들을 받아볼 수 있는데 핸드폰보다는 또 컴퓨터가 빠르고요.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막 어떤 분들은 이렇게 이제 뭐 이벤트 하고 이러면은 실시간에서 내가 먼저 적었는데 내가 되지 않았다고 이렇게 문제를 제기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렇더라고요. 네, 그게 이제 자기 폰에 보이는 게 전부가 아니에요. 그 실시간으로 영상을 출력시켜서 영상 방송을 내보내는 그 핸드폰에는 여러분들이 찍어주시는 그 숫자대로 그 순서대로 시간 단위대로 촥촥촥 올라가기 때문에 진행자의 핸드폰이나 컴퓨터에 보이는 그 순서가 가장 정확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막 그런 것들이 분쟁이 생기고 그러면은 일단 실시간 라이브 방송을 업로드를 시켜서 채팅창 다시 보기를 눌러보시면은 거기 안에 여러분들이 대화를 나누고 계속 뭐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하고 주고받는 대화들이 그 시간 초 단위까지 끊어서 자자자자자작 올라가기 때문에 나의 핸드폰 기능이 이렇게 전송 속도가 느리거나 이러면은 이미 내가 처음이라고 생각하고 올렸지만 다른 분들에게는 이미 많이 올라가 있었어요. 제가 지난번 2000 구독 나눔 때 그때 경험을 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때 스피드 게임을 했었는데 아마 조금 큰 상품이 걸려 있었었죠. 그래가지고 본인 앞에 아무도 없었고 본인이 제일 1등이라고 했지만 실질적으로 영상이 업로드되고 채팅창을 확인했을 때는 그분이 적으셨던 그 앞에 한 28분 정도가 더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자기 폰에 보이는 거를 전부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뭐 저 아니고 다른 유튜버님들 또 많이 그 이벤트를 하잖아요. 라이브 방송으로. 그럴 때 진행자가 그렇게 진행해 주시면 참 따라가지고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방울이가 또 11월 23일 날 1주년 기념 이벤트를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지난번 때 그런 분쟁 때문에 상당히 많이 저도 상처를 받고 그분도 또 확인될 때까지는 굉장히 기분이 나빴을 거 아니에요. 자기가 1등인 줄로 이렇게 알고 있었는데 아니라고 밀렸다고 하니까 속상하니까 그렇게 이제 문제를 제기하고 하셨을 텐데 조금 그런 것들을 좀 제대로 잘 아시고 이해를 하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정말 그때는 속상하고 그래가지고 앞으로 다시는 이벤트를 안 하겠다는 그런 생각도 내가 이런 거를 왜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조금 마음이 많이 힘들었었거든요, 그때. 그래서 좋은 마음으로 제가 여러분들이 사실은 1년 동안 방울이를 응원해 주시고, 이뻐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항상 찾아오셔서 영상도 시청해 주시고 그렇기 때문에 그게 정말 저는 감사하거든요. 정말 항상 여러분들께 라이브 시간대마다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이 앞에 계신다고 그러면은 제가 엎드려서 큰절이라도 하고 싶다는 그런 마음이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정말 진심이거든요.
저를 가까이에서 있으면서 저를 만날 수 있는 이런 구독자님들 같은 경우에는 뭐 얘기해보고 그러면은 아마 아실 거예요. 예, 저는 정말 마음이 그래요. 그래서 그런 마음들을 여러분들께 다시 돌려드리고 전해드리고 싶은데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잖아요. 여러분들은 전국에 다 계시고 어디에 계시는지도 모르고 다들 닉네임 쓰시니까 누군지도 모르고 그냥 방울이의 목소리만 듣고 방울이의 영상이 재미있고 좋아서 찾아와서 영상을 시청하고 그러시니까 뭐 연락이 되시는 분들도 더러는 있어요. 제가 100일 나눔, 2000 구독 나눔을 하면서 또 당첨이 되셔가지고 저의 택배를 받으신 분들은 제가 또 그 자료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뭐 제가 그 자료를 가지고 있다고 해서 다른 데, 뭐 다른 용도로 다른 데 쓸 거는 아니니까 뭐 그거는 또 다음에 혹여라도 또 이런 일이 있으면 재차 또 그렇게 데이터나 정보들을 입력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그냥 제가 보관만 하고 또 그분들과 가끔 이렇게 또 제가 연락하고 싶은 마음이 가는 분들이 있으면 가끔씩 연락도 드리고 통화도 하고 그러는데 그런 분들 말고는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소통할 수 있는 그런 게 없기 때문에 그냥 제가 1년 동안 열심히 노력해서 이 자리까지 왔는데 제가 이 자리까지 오는 그곳에는 저 혼자만이 있는 것이 아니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 자리 속에 가장 중심 속에 있는 가장 큰 공헌을 하신 분들은 바로 여러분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저의 마음을 나눠드리기 위해서 11월 23일 날 유튜브 채널을 개설한 1년차 되는 그날을 기념해서 여러분들과 좋은 일 만들어 가려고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요. 그날에 여러분들 함께 하시는 분들 지난번처럼 그렇게 그런 불미스러운 일들은 없었으면 좋겠고요. 방울이도 뭐 특정 누구에게 뭐를 하고 이런 거는 정말 싫어하는 성격이기 때문에 공정하고 그렇게 잘 진행을 해서 즐겁고 행복한 시간이 될 수 있는 그런 이벤트로 준비를 해 보려고 하니까 여러분들도 또 많이 응원해 주시고 또 많이 방울이가 하는데 지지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이한님께서 23일 날 이렇게 여러분들께 나눔 이벤트 하는데 정말 저는 이환님하고 뭐 연락 한번 해보지 못했고요. 전화통화 한번 해보지 못했고 얼굴 한 번도 보지 못했습니다. 저의 영상을 보시고 영상 속에 댓글로서 서로 주고받는 그것이 전부였는데 제가 11월 23일 날 1주년 나눔 이벤트를 한다고 하니까 이환님께서 나눔 이벤트에 협찬을 하고 싶은데 해도 되냐라고 그래서 정말 그 고마운 마음을 안 받는다고 하기도 참 거절하기도 그래서 네, 감사합니다 하고 받았는데요.
요렇게 여러분들을 위해서 비욘세 무지개 금을 요렇게 협찬을 해주셨네요. 요 아이는 23일이 아직 조금 여유가 남아 있으니까 배양토에 심어서 좀 더 뿌리 내리고 조금 더 짱짱한 그간에 짱짱해질 수 있도록 조금 열었는지 요 아이는 우리 이하님께서 단지내 다육에서 샀다라고, 단지내 다육 사장님께서 포장해서 보냈다라고 하시면서 단지내 다육 홍보도 많이 해달라고 <laughs> 그런 부탁도 하시던데, 우리 사장님, 단지내 다육 사장님께서 요 비욘세 무지개 금 요 아이 포장해서 보내주시면서 요렇게 다나화분 이쁜 장미 콩분도 하나 요렇게 함께, 요거는 아마 서비스인 것 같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아, 화분도 하나 들어왔다고 하니까, 아, 화분은 안 보냈는데 하면서 <laughs> 네, 아, 우리 단지내 사장님께서 그건 또 서비스로 그렇게 넣어주셨나 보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아, 단지내 사장님 참 좋으신 분이라면서, 와, 단지내 다육도 앞으로 많이 사랑해달라고 그런 말씀까지 하시는 우리 이화님이시네요. 그렇게 콩분 하나 하고 요 비욘세 무지개 금은 벌써 <laughs> 23일날 협찬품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네, 물론 우리 이영진님께서 또 협찬해 주시는 저 수제 비누도 있고요. 또 오늘 또 원종 에보니 슈퍼클론 큰 아이 하나도 협찬을 받아놨네요. 우리 라영님께서 또 그렇게 협찬을 이번 23일날 행사 때 쓰라고 그래 나눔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아이고 얼른 냅다 들고 올라 그랬는데 우리 라영님 또 얼마나 배려심이 깊으신지, 언니 자리 지금 복잡해가지고 넣을 곳도 없는데 들고 가면 안 된다고 저쪽에 세방 해놨는데 자리 옮기면 그때 가져가라고 <laughs> 여기 잘 보관하고 있겠다고 <laughs> 그랬는데, 우리 또 주변에 언니님들 또 동생들, 사랑하는 동생들, 친구들, 방울이가 또 1주년 기념해갖고 이렇게 나눔 이벤트를 진행하겠다고 하니까 많은 분들이 또 주변에서 도와주실 것 같네요. 저도 나름 또 혼자서 사바 사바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준비를 해 나가고 있는데, 잘 준비돼 가지고 23일 날 여러분들과 함께 행복한 시간, 그런 시간을 만들어 갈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요렇게 오늘 선물 받은 언박싱 여러분들께 해드렸고요.
네, 고요.
그래도 방울이의 소소한 수다인데 그냥 요렇게 선물 언박싱만 하고 끝낼 수는 없잖아요, 그죠? <laughs> 네. 네, 마지막으로 요렇게 이쁜 아이 하나에 보고 요렇게 소소한 수다 마무리 하도록 할게요. 방울이가 오늘 또 요렇게 사고를 쳤어요. 자리도 없고 비 잡아가지고 놀 데도 없는데 말이죠. 네, 근데 다육이는 그래요. 요렇게 아이들이 새롭게 물건이 들어오면은 그렇게 이렇게 멋지게 이쁜 수형이 딱 만났을 때 데려와야지, 내가 필요할 때 가면은 그 아이가 없어요. 그래서 예전에는 다육이를 이렇게 살 때는 필요해갖고 농장에 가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사오고, 마음에 들든 안 들든 오늘 뭘 사야지 하고 가면 그냥 그 수형이 마음에 들든 안 들든 그냥 데려왔어요. 가지고 오고. 근데 지금은 이제 거의 저의 자리가 부화 상태이기 때문에 그런 점도 있기는 한데, 지금은 이렇게 이제 아이들을 데려와서 심어갖고 키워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아무나 데려와서 키워서는 안 되겠다. 그리고 이렇게 돌아다니다가 정말 이렇게 멋진 수형의 아이들을 만나게 되면은 그때는 정말 주저없이 가차없이 그냥 데려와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사실은 요거 오늘 아침 출근길에 데려다 왔어요. 우리 사장님이 새로 물건을 해다 놨는데 왔다 갔다 하면서 다들 아무도 못 보셨나 봐요. 제가 이렇게 데려다 놓고 나니까 보고 와 이쁘다고 어디서 이런 거 건졌냐고 막 그러는데 <laughs> 아침 출근길에 매대 위에 이렇게 딱 얹혀져 있는데 어우, 색감이 너무 이뻐갖고 이렇게 파스텔 톤으로 화려하게 오렌지빛, 레몬빛이 나는, 네, 핑크빛, 레몬빛, 뭐 온갖 색깔이 요 속에 다 녹아있는 듯한 요런 컬러감을 가지고 있는 아이가 있어가지고, 제 상악 철화 구색감과도 비슷하고, 우리 메리는 기원님께서 따글따글하게 굳혀놓고 가지고 계시는 그 레몬로즈하고도 아주 많이 닮았더라고요. 사진을 찍어갖고 비교를 해봐도 그렇고 또 갖다 옆에 대놔놓고 봐도 그렇고, 그래서 저는 레몬로즈 아니면 뭐 상악 철화겠거니 하고 들고 왔어요. 사실은 사장님도 안 계시는데 가격도 모르고 그냥 들여다 놓고 사장님 나중에 오셨길래 물어봤더니 요 아이가 레몬로즈도 아니고 상악도 아니래네요. 아, 그럼 뭐냐고 그랬더니 발음도 아주 힘들어요. 샤올렌시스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처음에 샤올렌시스라고 하니까 뭐라고 하는지 몰라갖고 제가 들리는 대로 검색을 했는데 검색해도 뜨지 않아요. 아닌 거 아니냐고 막 사장님한테 따졌는데, 아, 글자 한 자만 틀려도 애플은 검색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갖고 다시 이제 정확하게 알고 샤올렌시스라고 검색을 하니까 뜨더라고요. 그래서 이 아이가 샤올렌시스라는 네, 그런 아이인데 정말 색감이 이쁘죠? 네, 요거는 뭐 방울이가 이렇게 이쁘게 키워놓은 건 아니고요. 농장에서 이렇게 이쁘게 딸딸 굳혀가지고 이쁜 색감 물들여가지고 이렇게 이제 출하를 해놓은 아이예요. 근데 요 아이 색감만 이쁜 게 아니라 색감만 이뻤으면 안 데려왔을 거예요. 또 뭐 금방 색감이야 빠지니까. 근데 요 아이가 철화가 이제 이렇게 풀려가지고, 철화가 풀려갖고 얼굴이 쌩얼들이 이렇게 많으면은 풍성하거든요. 그리고 곳곳에 계속 철화들이 풀려나가고 요 아이가 철화가 다 풀렸을 경우를 생각해보면 정말 얼굴 많은, 네, 풍성한 그런 얼굴이 되겠죠. 뒤쪽으로 보시면 철화가 네, 요렇게 멋진 수형으로 요렇게 꼬여가고 있는 그런 아이예요. 네, 요 아이 수형 형태가 제가 지난번에 데려다 놓고 있는 아주 소나무 분재 같은 느낌에 나는 저런 펜지 철화와 상당히 많이 닮아 있죠. 지금 요 하엽들이 많아가지고 몸통 속이나 이런 게 잘 안 보이는데 요 아이 딱 깨끗하게 정리해서 요 아이에 딱 맞는 분을 찾아서 올려주면 아주 멋진 그런, 예, 작품이 될 것 같아요. 아, 요 아이 지금 심어줄 화분이 없는데 어디다가 심어줘야 될지 고민이 많이 돼요. 언제 식재해 줄지는 모르겠습니다. 여기 딱 맞는 그런 화분을 만나면은 식재를 해줄까 싶은데, 있는 분은 지금 요 아이와 적합한 제가 머릿속에 그리고 있는 그림의 형태는 나오지 않을 것 같아 가지고 화분을 잘 찾아봐야 되는데 적당한 화분이 만나실지 모르겠네요. 네, 샤올렌시스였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방울이 소소한 수다 요렇게 새롭게 데려온 아이 여러분들께 언박싱 해드리면서 오늘 방울이 소소한 수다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늘 방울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뻐해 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항상 감사드립니다. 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마무리 하시고요. 네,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여러분 저녁에 주무실 때는 따뜻하게 주무시고요. 감기도 조심하시고요. 방울이만 인사드리고 물러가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고맙습니다.